정성산TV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탈북민 여러분들과 해외에 계시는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지금 한동훈 충격 행동, 윤석열 대통령의 눈물, 커뮤니티에서 한동훈 난리가 났으며 윤석열 대통령과 비교, 이번 소식의 핵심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윤석열 정부가 탄생한 이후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 이후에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얼마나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4.10 총선 폭망의 주범이 한동훈 아닙니까? 숙고의 시간을 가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당 대표를 하겠다는 한동훈의 이 지랄 발광, 이런 지랄 발광 속에 한동훈과 관련된 충격적인 민낯들이 연일 터져나오고 있지요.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자, 이 기사는 2019년 12월 3일 기사입니다. 이 기사에서도 울컥울컥 합니다. 내가 아끼던 수사관, 눈물 흘린 윤석열, 청와대 하명수사 위협 파문, 빈소 찾아 2시간 반 머물며 유족에게 눈물을 흘리며 미안하다, 취지 위로 건네. 2009년 대검에서 함께 근무한 인연, 숨진 수사관 메모지 9장 유서 남겨 윤석열 총장의 죄성 가족 부탁합니다. 능력 있는 수사관이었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른바 백원우 팀에서 근무했던 검찰 수사관 A씨 48세, A씨의 빈소가 차려진 서울 서초구 서울성모병원 장례식장을 찾은 윤석열 검찰총장은 이렇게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계속해서 윤석열 총장은 눈물을 흘리며 가슴 아픈 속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윤석열 총장은 이날 오후 6시 30분경 대검찰청 간부들과 함께 장례식장에 도착한 뒤 침통한 표정으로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인 채 빈소로 향했습니다. 지난해, 그러니까 2018년이죠.
2018년 6.13 지방선거를 앞두고 울산으로 내려가 김기현 전 울산시장 관련 경찰 수사 상황을 점검했다는 의혹을 받아온 A씨는 전날 오후 유서를 남기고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찾았을 때 빈소에는 A씨의 부인과 두 자녀, 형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총장은 유족에게 다가가 눈물을 흘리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라는 말을 건네며 위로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총장은 조문을 한 뒤 대검 간부들과 함께 빈소 테이블에 앉아 2시간 반 동안 머물렀습니다. 빈소를 찾은 수사관들에게는 침통한 표정으로 일일이 술을 부어주고 눈물을 흘리며 함께 마셨습니다. 윤석열 총장은 옆에 앉은 검사의 손을 붙잡으며 내가 아끼던 능력 있는 수사관이었다. 안타깝다. 안타깝다. 하며 눈물을 흘리며 검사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윤석열 총장은 2009년 대검찰청 범죄정보 2 담당관으로 재직할 당시 A씨와 함께 근무하는 등 인연이 있다고 합니다. A씨가 숨지기 전 남긴 어른 손바닥 크기 메모지 9장 분량의 유서에는 윤석열 총장에게 죄송함을 표시하면서 가족들을 부탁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A씨는 유서에 윤석열 검찰총장님께 정말 죄송합니다. 면목 없지만 저희 가족들 배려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라고 적었습니다. A씨의 유서에는 아내와 자녀를 포함한 가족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윤석열 총장은 가족 외에 실명으로 언급된 인사 중 한 명입니다. 나머지는 가족들에게 미안함을 전하는 내용이 전부입니다. A씨는 정보 분야에서 일한 능력을 인정받아 이명박 정권에서도 대통령 민정수석 비서관실에 파견돼 근무를 했었습니다.
이번 문재인 정부에서는 민정비서관실에서 근무하다가 검찰에 복귀한 뒤 최근 서울 동부지검 형사 6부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서울 동부지검 형사 6부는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 수감 중에 대한 청와대의 감찰 무마 의혹을 수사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총장이 머무는 가운데 일부 유가족은 그에게 정신 차려라 라며 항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조문객은 A형이 왜 죽었냐고 라며 빈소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윤석열 총장은 눈물을 흘리며 벌겋게 달궈진 얼굴로 계속 지켜보다가 오후 9시경 간부들과 함께 별다른 말 없이 빈소를 떠났습니다. 빈소에는 문재인의 조화와 함께 장관 대행, 권한 대행인 김오수 법무부 차관, 조남관 서울 동부지검장의 조화가 놓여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당시에도 얼마나 충격적이었습니까? 자, 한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 한동훈, 한가발이 사이코패스가 맞는 이유, 윤석열과 비슷한 상황 비교. 자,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 청문회 때 장제원은 윤석열에게 이런 질문을 함. 장제원 위원이 검찰총장 인사청문회에서 윤석열 후보의 적폐 청산 수사를 가리키며 피 묻은 손으로 일선 검사를 지휘하고 안아주는 검찰 수장이 될 수 있느냐라고 비판했습니다. 피 묻은 손, 변창훈 검사와 이재수 전 기무사령관, 스스로 생을 포기한 분이죠. 당시 장제원은 윤카한데 피를 닦아낼 시간이 필요하다고 본다고 했고, 윤카는 그저 네 라고 대답함. 그리고 변창훈 검사의 영장식 사진과 영상 그리고 유족 인터뷰를 보고 윤석열 각하는 내가 정말 아낀 후배고 차마 장례식장엔 못 갔지만 마음이 엄청 괴로웠다라고 했음. 정말 하기 싫었지만 제 식구 감싸기 얘기를 들을까봐 그랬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
민주당 김정민이 변창흠 얘기를 또 하자 결국 윤석열 대통령 눈물을 흘림. 그리고 코목은 소리로 검사들을 불법에 내몰리지 않게 해달라는 말에 유념하겠다고 함. 반면 한동훈 이 사이코패스 X는 지가 수사해서 오랜 고초를 받은 사람이 그마저도 무죄라는데 제 책임이라고 인정은 못할 망정 그거 내 탓 아니야, 내가 수사 안 했어, 대통령이 기소한 거야 하다가 그것마저 구라인 것 같으니까 나 그렇게 말한 적 없는데 이러고 있음. 이러고도 이 한동훈 인간인가? 자, 보십시오. 인정은 없고 우기기만 하는 후보, 신중하게 판단을 해 주십시오. 당시 남부지검 검사가 기소했지 무슨 윤석열 대통령이 기소했습니까? 응? 원희룡이가 물어보니까 한동훈이가 제가 대통령이 기소했다는 말한 적이 없습니다. 불과 하루 전 한동훈 후보 발언 영상. 후보님, 그 기소를 한 검찰총장이 대통령님 인권 알고 계시죠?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 얼마나 가슴 아팠을까? 윤카, 한동훈 절대 비교. 아, 나도 가슴 아프네. 눈물, 윤석열 대통령의 진짜 눈물. 저 사이코패스 한동훈. 야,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도 최보식 그분이 한동훈을 박살내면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인간이 없다. 인간. 너는 인간이 아니다. 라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거짓말과 상대에게 넘겨 씌우기를 일상적으로 하는 이 사이코패스 한동훈. 눈물을 흘리며 후배 검사에 대한 안타까움을 토로한 윤석열 대통령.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